상황은 보고 있었습니다. 홍시영 감시관이 벌처스의 사장에 취임했고 결국 우정미 양의 기억까지 소거시켰더군요. 더 이상은 저도 참을 수 없습니다. 이 광기를 멈추지 않으면 안 돼요. 특경대를 동원해서 홍시영 사장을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책임은 제가 질 겁니다. 어차피 이것 말고도 책임을 져야 할 일이 많으니까요. 조만간 제가 저지른 모든 일들을 고백하고 특경대에서 물러날 생각입니다. 아직도 구로에서 난민들이 지르던 비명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도저히 이 일을 계속할 자신이 없네요. 하지만 하다못해 마지막으로 홍시영 그 여자만큼은 제 손으로 체포할 겁니다. 이것이 특경대 경감 최민우의 마지막 임무입니다.
미안하지만 붙잡혀줄 수는 없겠네요.
홍시영 씨, 당신이 어떻게 여기에?
당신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지시를 내리죠, 하피. 최민우 경감을 포박하세요.
그러죠. 도둑이 경찰을 포박하다니 세상이 정말 거꾸로 돌아가고 있네요.
이거 놓으십시오! 대체 저를 어쩌라는 겁니까?
죄책감 때문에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고 그랬죠? 그렇다면 제가 그 죄책감을 없애줄게요. 기억 소거를 통해서 말이죠.
제 기억을 지우겠다는 겁니까? 어째서입니까?
저는 당신이 계속 특경대에서 일하기를 원하거든요. 특경대 간부와는 이미 이야기가 끝났어요. 당신이 지난 몇 시간 동안 한 일은 모두 은폐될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도 계속 특경대로 활동해주세요, 최민우 경감님.
왜 저를 계속 특경대에 남겨두려는 겁니까? 이용해 먹기 편하기 때문입니까?
그런 것도 있죠. 하지만 다른 이유도 있어요. 당신은 멍청할 정도로 우직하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는 남자더군요. 전 그런 당신이 싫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
에잇, 빈틈 발견.
이건 대체...
아, 겨우 수면제를 주사할 수 있었네요. 이제 곧 최민우 씨의 기억 소거를 시행하겠어요.
사장님의 취향이 이런 고지식한 경찰 아저씨인 줄은 몰랐네요.
<laughs> 물론 거짓말이었어요. 빈틈을 만들기 위한. 그럼 저는 최민우 씨의 기억을 소거하고 있겠어요. 당신은 가서 우정미 양의 기억이 제대로 소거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어? 당신은 누구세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를 말이에요. 정신을 차려보니 양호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몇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빈혈이라도 일으킨 거겠죠. 너무 신경 쓸 것 없어요.
확실히 요즘 잘 못 먹긴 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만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한숨 푹 자라고요. 그럼 모든 게 더 나아질 거예요.
안 돼요. 저는 끝까지 여기에 남을 거예요. 차원종들이 사라질 때까지는요. 이 학교는 제가 다니는 학교예요. 저도 조금이나마 학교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럼 당신은 누가 지켜주죠? 스스로를 지킬 힘도 없으면서 괜한 오기를 부리지 마세요. 힘이 없는 긍지는 그저 오기일 뿐이라고요.
처음 만난 사람한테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런가요? 분하면 한번 대들어보세요. 그럴 수 없겠죠. 당신에겐 힘이 없으니까. 안 그런가요? 제 말 알아들으셨으면 이만 떠나세요. 저도 이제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떠날 거니까.
우정미양의 기억은 성공적으로 소거된 것 같군요. 최민우 경감 쪽도 마찬가지예요. 차원종과의 교전 중에 부상을 입고 기절해 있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꾸며놨죠. 이제 여기에서의 업무는 대강 정리된 셈이네요. 자, 그럼 이제 슬슬 지역을 이동해보죠. 계획의 마지막 단계를 이루기 위해서 말이에요. 우리가 이곳에서 계획을 진행시키는 동안 강남에서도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거대 차원종 헤카톤 케일과 S급 차원종 아스타로트의 출현으로 강남 일대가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검은 양 팀이 뜻밖의 활약을 보여서 헤카톤 케일과 아스타로트를 물리쳤다고 해요. 덕분에 전 사장님과 제가 진행 중이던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고요. 표면적으로는 말이에요. 이번 실패는 우리가 상정했던 상황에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의 진짜 계획은 이제부터 시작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당신은 다시 강남으로 되돌아가 주세요. 그곳에서 계획의 최종 단계를 진행하도록 하죠. 그럼 이 길로 서늘한 요원에게 가서 지역 이동을 부탁해 주세요.
또 만나는군요, 트레저 헌터. 아무래도 당신들 이번에 강남에서 일어난 일과 연관이 있는 것 같던데요. 깊이 파고들지는 않겠어요. 그건 제 일이 아니니까요. 제 일은 오로지 달리는 것뿐. 그 외의 일은 다른 에이전트들이 하겠죠. 하지만 일단 경고는 해두겠어요. 유니온의 클로저를 너무 얕보지 마세요. 그건 그렇고 이야기 들었어요. 타워로 당신을 데려다 드리면 되는 거죠. 타세요. 허튼 수작 부릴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허튼 수작이라뇨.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요. 전 그저 당신의 핵사부사가 탐이 나는 것뿐이라고요.
야! <laughs> 그게 문제라는 거야! 이 위험한 여자 꽉 붙잡으라고! 허튼 짓 못하게 전속력으로 밟을 테니까!
그거 흥분되는군요. <laughs> 좋아요. 스릴 넘치는군요. 같이 지옥까지 가보자고요.
신기록 경신 실패. 트레저 헌터, 당신이 이상한 짓을 하니까 중간에 호흡이 흐트러졌어요.
이상한 짓이요? 제가 무슨 짓을 했다고 그러시죠?
제 몸 뒤에서 막 더듬었어요. 불결한 손가락.
어머, 감이 아주 뛰어나군요. 보통 사람들은 절대 감지 못하는데.
나 민감하거든요. 섬세한 영혼. 그나저나 왜 내 몸 더듬은 거죠? 뭔가 훔쳐갈 걸 찾으려고 그런 건가요?
섭섭한 말씀은 하지 마시죠. 전 그저 당신을 마사지해주려고 했을 뿐이에요. 평소에 격렬한 주행 때문인지 당신의 몸이 굳어있더라고요. 뭐, <laughs> 겸사겸사 귀중품이 없는지 살펴보기도 했지만요.
역시 그랬군요. 무서운 여자. 부들부들. 하지만 안 됐네요.
저한테 귀중품이라곤 이 헥사부사뿐이에요.
아니에요. 당신에겐 아주 귀한 물건이 있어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달린다는 긍지가 말이죠. 그건 아무리 저라도 훔쳐갈 수 없을 것 같군요. <laughs> 부끄러운 말을 해버렸네요. 이만 실례할게요. 다음에 또 태워주세요, 라이더.
타워에 도착했나 보군. 곧바로 홍시영 사장님이 다음 지시를 내릴 거다. 긴장을 늦추지 말도록.
트레이너 씨, 지난번에 초커를 작동시킨 건 미안하게 됐어요. 하지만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도 아닌 사장님의 지시였으니까.
신경 쓸 것 없다. 나도 내 입장을 잘 이해하고 있으니까. 우리 늑대개 팀은 이제부터 새로 사장에 취임한 홍시영 사장의 지시에 따른다. 그녀의 의지가 곧 벌처스의 의지니까.
그 말씀 진심 맞나요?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행여라도 사장님의 목숨을 노리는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
나도 그렇게 바보는 아니다. 이건 이미 홍시영 사장 한 명을 처리한다고 해서 해결될 상황이 아니다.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녀는 처벌을 받지 않았지. 기러기는 고사하고 오히려 사장 자리에 취임했다. 이것은 그녀의 등 뒤에 내 상상을 초월하는 개인 또는 조직이 있다는 이야기야. 만일 내가 그녀를 암살한다고 해도 그녀의 뒤에 있는 개인이나 조직이 곧 그녀의 대역을 준비하겠지.
그리고 그분을 암살하고 싶으시다면 일단은 저를 쓰러뜨리셔야 할 거예요.
그 말 진심 맞나?
무슨 뜻이죠, 그건?
아니다. 그저 내 초크를 작동시킬 때의 너의 눈빛이 평소와는 많이 달라 보여서 말이다.
여자 보는 눈이 없군요, 여전히. 전 예전이랑 똑같아요. 똑같이 사장님의 그림자죠.
그렇군. 내가 오해를 한 모양이다. 지금 한 말은 잊어버려라. 그리고 이대로 계속 처리 업무에 집중하도록.